저 멀리 깊은 숲속 작은 버섯 마을에 스머프들이 살고 있어요.
매일매일 행복해요. 신나게 노래해. 개구쟁이 스머프.
하지만 숲속 어두운 곳에 사는 마법사 가가멜이 스머프들을 잡아가요.
난 스머프가 너무 싫어. 다 잡을 거야. 모조리 없앨 거야. 언젠간 꼭 먹고 말 거야. <laughs>
저 멀리 깊은 숲속 작은 버섯 마을로 우리도 함께 가봐요. 신나고 멋지게 스머프처럼 살아요. 개구쟁이 스머프.
거의 다 왔다. 오는 동안 스머프 베리는 하나도 안 흘렸어. <laughs> 저걸 대체 뭐라고 계시지?
이 스머프 가루와 함께 나뭇가지는 요술 지팡이가 되리라. 성공이다. 드디어 해냈어. 내가 요술 지팡이를 만들었어. 잠깐, 어딜 가는 거야? 거기서 지팡이야. 서라니까.
저걸 어째? 내가 가서 도와드려야겠다. 파파 스머프, 제가 가요.
잡았다.
도와드릴게요, 파파 스머프.
고맙다, 주책아. 고마워.
무슨 일이에요?
마법사 Homnibus한테 빌린 고대 비법으로 직접 요술 지팡이를 만들었거든.
네? 요술 지팡이요? 아, 뭘 할 수 있는데요?
뭐든지 원래 상태로 돌려놓을 수 있단다.
네?
잘 보렴. 이렇게 지팡이로 가리키면서 외치면 돼. 돌아가라.
우와, 진짜 감쪽 같은데요, 파파? 엉망이 되기 전의 모습으로 돌아갔어요.
내가 뭐랬니? 그뿐만이 아니야. 이걸로 물건을 사라지게도 할 수 있어. 그냥 지팡이로 이렇게 치고 외치면 돼. 사라져라.
우와, 신기해. <laughs> 파파 스머프 어디 계세요? 사라지신 거예요?
미안, 주책아. <laughs> 사라지는 마법은 바로 이게 문제란다. 물건이 어디서 다시 나타날지 알 수 없거든. 좀 더 손을 보면 고칠 수 있겠지. 완벽해지면 여러 가지로 아주 유용하게 쓰일 거다. 그때까진 요술 지팡이를 이 옷장 안에 잘 넣어둬야겠다.
이제 Homnibus한테 가봐야겠다. 비법을 최대한 빨리 돌려주겠다고 약속했거든. 너도 같이 갈래?
그러고는 싶은데요. 여길 먼저 치워야 할 것 같아요.
그래, 주책아 한참 치워야 할 것 같구나.
그러게요. 그렇겠죠? 응. 이런 건 파파 스머프의 요술 지팡이로 금방 치울 수 있을 텐데. 저기 파파 스머프! 벌써 가셨네. 뭐, 요술 지팡이를 꺼냈어도 뭐라고 안 하실 거야. 그럴까? 그럼. 정말? 당연하지. 그래, 전혀 신경 안 쓰실 거야. <laughs> 맞아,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잖아. <laughs> 여기가 아닌가? 설마 이번엔 제대로 찾았겠지? 요술 지팡이다. 가만, 뭐였더라? 도로 가라? 들어와라? 나가라? 아니야, 돌아가라? 돌아가라! 우와! 우와! 끝내준다! 이번에도 꼭 성공했으면 좋겠는데. 돌아가라! 우와, 성공이다! 이 지팡이만 있으면 나도 지적받을 일 없겠는데? 당장 파파의 옷장에 돌려놔야겠지만 그 전에 친구들한테 보여줘야겠어. 아, 그래야지.
어우, 힘들어. 이 바구니는 걸을 때마다 점점 더 무거워지는 것 같아.
똘똘아, 스머페트!
왜 그래, 주책아?
아, 여기 이것 좀 봐.
그깟 나무까지 뭐 볼 게 있다고. 가자, 스머페트.
똘똘아, 이거 파파의 요술 지팡이야.
주책아, 파파한텐 요술 지팡이 같은 거 없어. 요술 지팡이가 있는 건 Homnibus뿐이야.
근데 이젠 파파한테도 있어, 똘똘아. 얼마나 신기한 줄 알아? 이 말만 하면 물건이 싹 없어진다니까? 사라져라!
우와! 그래, 정말 파파한테 요술 지팡이가 있었구나. 주책아, 이게 뭐야?
이런, 미안해, 스머펫. 어떡해, 지팡이 물에 떨어뜨렸어. 파파의 요술 지팡이를 잃어버리다니. 어떡해, 스머페트. 파파한테 뭐라고 말씀드리지?
잃어버렸다고 솔직히 말씀드려.
내가 몰래 꺼내온 것도 모르시는데.
와, 주책아, 이것 좀 봐봐. 파파 스머프의 요술 지팡이 아니야?
그래, 그래, 이거 맞아.
주책이 스머프, 그거 최대한 빨리 파파 스머프한테 돌려드리는 게 좋아.
맞아, 그러는 게 좋겠어.
그리고 파파가 늘 말씀하시지만.
그래, 나도 알아. 간다.
아야, 잠깐 기다려. 내 얘기 아직 안 끝났어.
랄랄라랄랄라. 아, 역시 피부에 활력을 주는 데는 산책만 한 게 없다니까. 아이고. 아니, 이건 또 뭐야? 지팡이잖아. 하이, 디들디디, 지팡이가 생기다니. 이건 분명히 행운의 징조야. 이거 꼴이 말이 아니네. 집에 가서 씻어야 하나? 진흙만 싹 사라지면 좋은데. 우와, 이럴 수가. 도로 깨끗해졌잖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집에 갈 필요 없이 계속 산책해도 되겠다.
파파 스머프, 파파 스머프! 다행이다. 아직 안 오셨어. 돌아오시기 전에 얼른 지팡이를 도로 넣어놔야지. 뭐야, 또 잘못 찾았네. 괜찮아. 주문만 외우면 되니까. 돌아가라! 다시 돌아가라! 왜 이래? 돌아가라! 이상하네. 아깐 됐는데? 왜 갑자기 안 되는 거지? 이 지팡이 혹시 진짜가 아닌가? 어떡해, 파파 스머프다. 생각할 시간이 없어. 빨리 나가야지.
뭐지? 주책이 스머프, 그거 아직도 다 못 치운 거니?
네, 파파. 아니요, 파파. 지금 당장 치울게요.
그래야지.
들킬 뻔했네.
허영아, 어때?
아니, 이게 뭐야?
무슨 뜻이야? 뭐냐니? 내 최신 걸작이지. 이름하여 조개 껍질 위에 스머페트.
나쁘진 않네. 근데 모델을 바꾸는 게 낫지 않아? 조개 껍질 위에 허영이로?
조개 껍질 위에 허영이? 아니, 그건 절대 안 돼.
알았어, 알았어. 그냥 그렇다고. 난 이만 사라져 줄게. 어?
아니, 이게 뭐야? 내 그림 없어졌잖아. 다 너 때문이야. 무슨 짓을 한 거야, 허영아?
아무 짓도 안 했어.
그럼 대체 누가 그런 거야? 내 그림이 없어졌어. 이거 그리느라 엄청 오래 걸렸는데 이제 어쩌면 좋냐고.
그거 참 이상하네. 설마 이 지팡이 때문에 이런 일이? 아니야, 그럴 리가 없지.
으아, 스머프베리다. <laughs> Bigmouth 스머프베리 무지 좋아한다.
빅마우스다!
몽땅 먹어치울 거야. 막아야 해.
네가 막아봐.
파파 스머프라면 방법을 아실 거야. 파파 스머프! 파파 스머프!
얘들아, 너!
왜 그러냐?
빅마우스가 스머프베리 밭에 왔어요.
빨리 막지 않으면 다 먹어치울 거예요.
어쩌면 좋죠, 파파 스머프.
그렇지. 요술 지팡이를 사용해야겠다.
요술 지팡이?
당연하지, 주책아. 너 요술 지팡이 몰라?
어서 가자.
잠깐만요, 파파 스머프. 정말 요술 지팡이를 쓰시게요? 빅마우스를 쫓을 다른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생각할 시간 없어, 주책아. 가자.
그치만 파파!
좋아, 이제 거의 다 됐어.
만능아, 너 찾느라 한참 돌아다녔잖아. 이거 내가 주운 지팡이인데 네가 한번 봐봐. 그냥 평범한 지팡이는 아닌 것 같아.
지금은 안 돼, 허영아. 스머프베리 반죽 기계부터 완성해야 하거든. 나중에 다시 와. 톱니바퀴를 어디다 뒀더라?
아, 스머프베리 반죽 기계라고? 여기 톱니바퀴만 끼면 기계가 돌아가는 건가?
야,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지? 내 발명품을 함부로 망친 거야?
내가 그런 거 아니야. 이 지팡이 짓이야.
뭐, 지팡이?
지팡이?
어? 허영아, 너 때문에 장작 다 떨어뜨릴 뻔했잖아.
받아. 이것도 그냥 장작으로 써. 갖고 있어봤자 좋을 게 없어.
파파 스머프, 저러다 Bigmouth가 다 먹어치우겠어요.
걱정 마라, 스머페트. 이 요술 지팡이로 사라지게 할 테니까.
파파 스머프, 그 지팡이 사실 이런.
Bigmouth, 사라져라.
아야! Bigmouth 발바닥 왜 때려?
대체 무슨 일이야, 근육아?
파파 스머프가 저 지팡이로 Bigmouth를 없애려고 하셨어.
뭐라고? 괜찮으세요, 파파 스머프?
난 괜찮다. 근데 내 요술 지팡이가 왜 말을 안 듣는지 모르겠구나.
전 알아요, 파파 스머프.
왜 그런지 안다고?
죄송해요, 파파 스머프. 스머프 베리를 치우려고 요술 지팡이를 꺼냈다가 강에 빠뜨렸거든요. 그게 진짜 지팡이인 줄 알고 주워왔는데.
주책아, 그럼 진짜 지팡이는 어디 있는 거냐?
강물에 떠내려갔을 거예요.
그럼 진작 말을 했어야지. 지금은 일단 진짜 요술 지팡이를 찾으러 가야겠다.
저기 파파 스머프, 제가 오늘 강가에서 지금 들고 계신 나뭇가지 같은 걸 주웠는데 이상한 소리가 나더라고요. 치링 하고요.
그거 지금 어디니, 허영아?
장작으로 쓰라고 욕심이 줬어요.
뭐 장작? 당장 가자. 늦지 않아야 할 텐데.
아, 스머프베리 수플레 엄청 맛있겠다.
욕심아! 욕심아! 오늘 아침에 주워온 장작 다 어디에 있니?
방금 수플레 만들 때 다 썼죠. 아까운 내 수플레.
벌써 장작으로 썼구나.
그럼 이제 어떡해요?
파파 스머프, 이것 좀 보세요. 아까 그 요술 지팡이에요.
진짜 비슷하게 생겼구나.
아, 그거요. 필요하시면 가져가셔도 돼요. 제 화덕엔 안 들어가거든요.
확인할 방법이 하나 있지. 돌아가라.
내 수플레!
내 요술 지팡이. 당장 스머프베리 밭으로 가자. 아직까지 남아있을지 모르겠지만.
Bigmouth 이 먹보야. 이제 딴 데 가서 좀 먹어.
맛있다. Bigmouth 스머프베리 무지 좋아해.
스머페트, 너무 늦은 거 아니냐?
아, 늦을 뻔했어요. Bigmouth가 마지막 남은 나무를 먹어치우려고 해요.
그렇다면 서둘러야겠군. Bigmouth, 사라져라!
우와, 어디로 간 거지?
어? 왜? <laughs> 꽃사과다. Bigmouth 꽃사과 무지 좋아해.
그래서 말이다. 이 요술 지팡이가 엉뚱한 곳에 넘어가서 피해가 생기는 일이 없도록 Homnibus한테 대신 잘 맡아달라고 할 생각이란다.
어우, 파파 스머프, 제가 대신 맡아드릴 수도 있는데요.
글쎄다, 똘똘아.
안심하세요, 파파 스머프. 이게 제 손에 들어오는 순간 모든 걱정이 눈 녹듯 사라질 테니까요. 파파 스머프!
똘똘아, 너한텐 못 맡기겠다.
맞아요, 파파 스머프. 이건 그냥 없는 게 낫겠어요.
랄랄라 랄랄라.